안녕하세요. 요즘 비즈니스 환경, 특히 소비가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은 과연 어떤 새로운 길을 찾고 있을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 그 속내를 좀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요. 오늘은요, 한경 코리아 마켓 모닝 루틴, 이 자료랑 관련 기사들을 좀 보면서요, 최신 비즈니스 동향, 또 기업들의 생존 전략, 이런 걸 파헤쳐 볼 거예요. 뭐 빅테크 기업들의 흥미로운 소문부터 시작해서요. 우리한테 익숙한 브랜드들의 변신, 그리고 유통가의 그 치열한 경쟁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함께 흥미로운 지점들을 좀 발견해 보시죠.
네, 저희 목표는 단순히 정보를 이렇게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이 자료들 속에서 어떻게 보면 당신에게 정말 의미 있는 핵심, 네, 그리고 좀 생각할 거리를 뽑아드리는 거예요. 뉴스 너머의 의미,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통찰은 과연 무엇일지 그걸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빅테크 동향인데요. 최근에 시장을 잠깐 이렇게 술렁이게 했던 소문이 있었잖아요. 그 AI 검색 엔진 퍼플렉시티가 구글 크롬을 와, 무려 48조 원에 인수한다. 뭐 이런 이야기였어요. 이게 사실이면 정말 엄청난 뉴스였을 텐데요. 그런데 뭐 결국 사실이 아닌 걸로 그냥 해프닝으로 끝났어요. 퍼플렉시티 측에서도 바로 부인했고요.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완전히 그냥 근거 없는 루머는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마침 미국 법무부가 구글 상대로 반독점 소송 진행 중이고
아, 네네. 그 이슈가 있었죠.
거기서 뭐 구글 사업부를 쪼개야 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이 루머가 퍼져나가기 좋은 어떤 토양 역할을 한 셈이죠. 물론 뭐 현실적으로 크롬은 여전히 브라우저 시장의 한 65%그 정도 차지하는 절대 강자고요.
그렇죠. 이 해프닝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점은요. 비즈니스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 정보의 진위 확인, 그러니까 팩트 체크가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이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특히 이게 또 반독점 이슈랑 엮이면서 뭐 검색 엔진 설정이라던가 앱스토어 같은 자사 서비스를 이렇게 묶어서 파는 거 있잖아요. 그 번들 전략? 이게 앞으로 얼마나 큰 위험 부담을 안게 될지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건 당신의 조직 운영에도 시사하는 바가 커요. 예를 들어서 내부 보고서나 자료를 만들 때요. 주장의 근거가 되는 공식 자료 아니면 데이터 출처 링크 이런 걸 반드시 첨부하도록 하는 내부 규정, 이것만 만들어도 이런 불확실한 정보에 휘둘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하지만 꽤 효과적인 방법이죠.
와, 정말 그 정보의 진위를 가려내는 게 어떻게 보면 전략의 시작이 될 수도 있겠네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군요.
그럼 다음으로 스마트폰 시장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2분기에 글로벌 출하량을 보니까 삼성이 애플을 제치고 다시 1위 자리에 올랐더라고요. 점유율이 한 20% 정도 되던데요. 특히 그 프리미엄 기능, 그중에서도 AI 기능, 이게 판매에 큰 역할을 했다. 이런 분석이 많아요. 삼성이 곧 나올 그 S25 모델이랑 갤럭시 AI 기능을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실제 실적 발표에서도 AI 기능 덕분에 판매가 좋았다. 이렇게 직접 언급할 정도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었나 봐요.
맞아요. AI가 확실히 중요한 마케팅 포인트가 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깊게 생각해 볼 지점이 있어요. 여러 조사 결과를 보면요. 한국의 젊은 세대, 특히 10대부터 한 30대 초반까지 이르는 Z세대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는 여전히 아이폰 선호도가 꽤 높게 나타나거든요.
아, 그렇죠. 아직은 아이폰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AI 기능 하나로 Z세대의 마음을 뭐 완전히 돌렸다, 이렇게 보기에는 아직 좀 이른 감이 있어요. 이건 뭐 특정 시점이나 아니면 특정 모델에 대한 반응일 수도 있고요. 만약 당신의 비즈니스가 Z세대를 공략하고 싶다면 접근 방식이 좀 달라야 해요. 단순히 우리 제품엔 이런 AI 기능이 있어요 라고 기술 스펙만 막 나열하는 건요. Z세대에게는 뭐랄까 스포츠카 엔진의 복잡한 부품 명세 이런 거 읊는 거랑 비슷할 수 있어요.
아, 와닿지 않겠네요.
네, 기술적으로는 맞지만 핵심을 놓치는 거죠. 그들은 그 기술이 자신의 일상이나 문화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래서 어떤 경험 가치, 즉 use case를 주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뭐 생성형 AI 사진 편집 기능이 있다. 그러면 이걸로 친구들이랑 어떻게 더 재밌게 소통할 수 있는지, 아니면 뭐 좋아하는 아티스트 관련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쓰임새를 보여줘야 마음이 움직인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기술 자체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 기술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게 핵심이군요. 확실히 Z세대는 그런 경험적인 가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자, 빅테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브랜드 이야기로 넘어가지네요. 이번에는 좀 오랜 역사를 가진 브랜드들이 어떻게 생존 전략을 짜고 있는지, 특히 헤리티지 활용하고 공간 경험 창출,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살펴보죠. 먼저 좀 안타까운 소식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바로 그 필름의 대명사였던 코닥 이야기예요. 코닥이 2012년에 파산 보호 신청까지 했었잖아요. 그 후에 뭐 인쇄나 필름 화학 사업 중심으로 재편했지만 최근 다시 실적이 나빠지고 현금 흐름에 문제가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뭐 회사가 계속 운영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의문까지 제기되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와, 상황이 꽤 심각해 보여요.
네, 그렇죠.
코닥 측은 괜찮다고 하지만 근본적인 성장 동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은 피하기 어려워 보이고요. 한때 누렸던 그 브랜드의 복고적 매력만으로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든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코닥 사례는 레거시 브랜드, 그러니까 오랜 역사를 가진 브랜드가 생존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줘요.
단순히 과거의 영광, 그 헤리티지에만 기댈 수는 없다는 거죠. 핵심은 변화의 속도예요. 속도.
속도요.
네. 시장 변화에 맞춰서 얼마나 빠르게 사업 포트폴리오랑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하느냐, 그게 생사를 가르는 거죠. 성공적인 전환 사례로 소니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소니는 한때 주력이었던 전자제품 사업의 위기를 뭐 게임, 영화, 음악 같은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성공적으로 확장하면서 극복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랬죠.
네. 이처럼 기존의 강점, 예를 들어 기술력이나 브랜드 인지도 같은 걸 활용하되 뭐 지식재산권 IP licensing이라던가 새로운 카테고리 진출, 아니면 적극적인 파트너십, 같이 수익원을 다변화하려는 선제적인 노력이 중요해요. 당신의 비즈니스가 만약 오랜 역사를 가졌다면 그 역사를 현재와 미래의 가치로 어떻게 연결할지, 그리고 그 속도를 어떻게 낼지 이걸 고민해야 할 시점이에요.
변화의 속도라. 아, 정말 와닿는 말이네요. 과거의 성공 방식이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요즘 명품이나 패션 브랜드들은 굉장히 영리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제품 판매를 넘어서 공간이랑 F&B, 식음료죠. 이걸 결합해서 고객과의 접점을 늘리려는 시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루이비통이 9월에 청담동에 르 카페를 정식 오픈한다고 하죠. 예전에 팝업으로 잠깐 하던 걸 이제 상시 매장으로 만든다는 건 그 브랜드 경험을 일상으로 끌어들이려는 아주 분명한 의도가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성수동에 있는 그 패션 편집숍 키스 서울도 비슷한 맥락이죠. 거기도 사델스나 키스트리츠 같은 유명 F&B 매장이 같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문 연 지 1년 만에 방문객이 40만 명을 넘었다니, 아, 정말 대단해요. 이게 바로 경험형 리테일의 힘인가 봐요. 랄프 로렌이 가로수길에 랄프스 커피를 연 것도 그렇고, 이제 브랜드들이 단순히 물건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머물고 즐기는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게 이게 약간 대세 같아요.
정확해요. 이런 전략은 특히 명품이나 가구처럼 구매 주기가 좀 긴 제품군에서 아주 효과적이에요. 카페나 뭐 전시 공간 같은 비구매 접점을 늘리는 거죠. 당장 구매하지 않더라도 고객이 브랜드 공간에 와서 시간을 보내고 긍정적인 경험을 하면 자연스럽게 브랜드에 대한 호감이 쌓이고 나중에 구매할 가능성도 높아지죠.
아하, 그렇군요.
일종의 retention funnel, 그러니까 고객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붙잡아두는 그런 장치를 만드는 거예요. 뭐 단골 가게에서 쿠폰이나 소식지로 계속 우리를 오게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좀 쉬워요. 그리고 이런 공간들의 성과를 측정하는 방식도 좀 달라져야 해요. 단순히 매장에서 얼마나 팔렸나, 즉 매출을 보는 게 아니라 고객들이 얼마나 오래 머무는지, 체류 시간이죠.
체류 시간이요?
네. 그리고 얼마나 자발적으로 SNS 같은 데다가 후기나 사진을 올리는지, 그 사용자 생성 컨텐츠, UGC를 얼마나 만들어내는지가 훨씬 중요한 성공 지표, KPI가 될 수 있어요.
당신의 비즈니스에서도 고객과의 접점을 어떻게 다양하게 만들고 그 효과를 어떤 새로운 기준으로 평가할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와, 매장의 KPI가 체류 시간이나 유지 시라니 정말 관점을 바꿔야겠네요. 공간 자체가 마케팅 채널이 되는 셈이군요. 하, 흥미롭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유통가의 치열한 전쟁과 소비 트렌드 변화인데요. 요즘 마트나 편의점 가보면 자체 브랜드, PB 상품 정말 많아졌죠. 최근 이마트가 5,000원 이하 균일가 PB인 OK 프라이스, OK 프라이스 5K 요걸 내놨는데 이건 뭐 누가 봐도 다이소를 잡겠다는 의도로 보여요.
맞아요. 대형 유통사들이 이렇게 PB 상품에 열을 올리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수익성 개선이에요. 아시겠지만 PB 상품은 중간 유통 마진이 없어서 일반 제조사 브랜드 MB 상품보다 마진율이 높거든요.
그렇죠.
둘째는 고객 lock-in 효과예요. 이 좋은 상품은 오직 이마트에서만 살 수 있어. 혹은 뭐 다른 유통 채널에서만 살 수 있어. 이런 인식을 심어주면 고객들이 다른 곳으로 잘 안 가게 되죠. 결국 유통업체들이 단순히 물건 파는 장소를 제공하는 역할에서 벗어나서 직접 브랜드를 만들고 고객 데이터를 확보해서 스스로의 경쟁력을 키우려는 그런 큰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플랫폼을 넘어서 이제 브랜드가 되려는 거죠. 그런데 PB 상품이 성공하려면 가격만 싸서는 안 돼요. 물론 뭐 뛰어난 원가 관리, 품질 기획 능력, 이건 기본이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성공하려면 싸구려 이미지를 넘어서야 해요. 해당 카테고리에 대한 전문성을 보여주고 소비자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브랜드 스토리텔링, 이게 꼭 필요해요.
아, 스토리텔링이요.
네. 만약 당신이 PB 상품 개발을 생각한다면 단순히 가격 경쟁에만 매몰되지 말고 어떤 가치와 이야기를 담을 것인지 깊이 고민해야 할 거예요. 그게 지속 가능한 성공의 열쇠죠.
PB 상품에도 스토리가 필요하다니. 아, 정말 경쟁이 치열해지는군요. 가격을 넘어서 이제 가치 경쟁으로 가는 거네요. 자료에 보니까 이 외에도 몇 가지 더 흥미로운 트렌드들이 언급됐던데 간략하게 좀 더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만 더 추가하면 그 홈쇼핑 업체들이 점점 TV 방송 의존도를 줄이고 모바일 live commerce 같은 온라인 채널로 옮겨가는 탈 TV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고요. 아예 오프라인 매장 없이 온라인에서만 판매하는 D2C, Direct to Consumer 브랜드들도 계속 늘고 있어요.
아, D2C요?
네. 반면에 백화점 같은 곳들은 상위의 VIP 고객들한테 혜택을 집중하는 식으로 전략을 바꾸는 모습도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오프라인 매장 방문객이나 매출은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예요.
소비 행태 변화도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고물가 때문에 다들 지갑을 닫으면서 그 짠물 소비 경향이 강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가 직접 제품 제작이나 조립에 참여하는 DIY, do it yourself 같은 prosumer적인 모습도 더 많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캐릭터나 콘텐츠 쪽에서는 아트토이, 라부부 열풍이 정말 대단하고요.
블루보틀이나 팀홀튼 같은 해외 F&B 브랜드들이 한국 시장만을 위한 메뉴를 개발하는 등 현지화에 공을 들이는 모습도 인상적이에요. 또 콘텐츠를 널리 퍼뜨리는 데 있어서 유튜브 알고리즘을 잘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고요.
와, 정말 정신없을 정도로 많은 변화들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네요. 오늘 이야기 나눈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그 퍼플렉시티 인수설 해프닝에서 봤듯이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팩트 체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둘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업들은 PB 강화, 온라인 전용 상품, F&B 결합 공간처럼 고객과 직접 만나는 접점을 늘리고 VIP 고객 중심으로 혜택을 재편하고 또 AI나 특별한 경험 가치를 통해서 돌파구를 찾고 있다. 이런 점을 알 수 있었어요.
네, 오늘 논의를 종합해보면 지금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두 가지 역량이 핵심인 것 같아요. 바로 경계심, vigilance죠. 그리고 적응력, adaptability.
경계심과 적응력.
네, 루머를 걸러내고 시장 변화를 놓치지 않는 그런 예리한 경계심, 그리고 PB나 공간 경험, AI 활용 같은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유연한 적응력. 이 두 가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어요. 여기에 더해서 Z세대의 특성이나 짠물 소비 같은 소비자 행동 변화를 깊이 이해하는 것은 이제 뭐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고요.
경계심과 적응력 그리고 소비자 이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명확하게 짚어주셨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정보들을 탐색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변화하는 비즈니스 환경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마지막으로요. 오늘 우리가 나눈 여러 생존 전략과 시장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당신이 몸담고 있거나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에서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어떤 새로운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을까? 그리고 이런 변화의 흐름 속에서 어쩌면 당신만이 발견할 수 있는 기회는 혹시 어디에 숨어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분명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곱씹어볼 만한 질문이네요. 다음에도 당신에게 꼭 필요한 인사이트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